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잔낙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시나요? 예, 이쪽 회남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이제 명절이 막 시작인데 오늘부터 저는 연휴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서 빈둥빈둥 되기 좀 그래서 대청댐으로 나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춥네요. 네. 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벌써 2월 1일이네요. 벌써. 아, 추워라. 여기 내려갈 수 있도록 딱. 어이구야, 드름나무가 이렇게 많네. 드롭. 귀에 걸리는 건 없고 일단 해보겠습니다. 수심이 좀 되네요. 수심은 좀 됩니다. 와, 깊어. 됐어. 이 정도 수심이면. 아, 시간 정말 빠르네요. 벌써 2월 1일이네요. 아, 1월 한 달 동안은 진짜 유튜브 취미로 한번 시작해 보겠다고. 아, 진짜 고생 많이 했네요. 다행히 라인은 안 오네요. 다행이네요. 진짜 다행이네요. 아, 이 바닥이, 이 바닥이면 없어요. 없어. 바닥이 배스 은신처가 없어. 없어, 없어. 이런 바닥이면 없어. 걸리는 것도 하나도 없고 뭐 밋밋한 바닥인데. 이동해 보겠습니다. 없는 거는 없는 겁니다. 저쪽으로. 경치는 기가 막히네요. 이거 좀 깊을라나? 이거 좀 깊나? 아, 저기 벌써 낚시한 자국이 있구만. 에?
아, 물은 깨끗하네. 좋네. 완전 촌입니다. 완전 촌. 야, 여기 있을 것 같다. 풀이 좀 있고 햇빛이 좀 드니까 있을 것 같다, 여기. 아, 나중에 노년에 저기 벌써 낚싯줄을 누가 걸어놨구만. 그러면 여기다가 자, 갑시다. 깜짝이야. 백낚시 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참. 아, 여기는 바람 덜 부네요. 아우, 좋다, 여기. 아주 좋다. 완전히 남향이다. 나중에 이런 데 와서 살면 기가 막히겠다. 낚시하면서 유튜브 얘기 잠깐만 또 해볼까요? 아, 이 취미로 낚시, 유튜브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봐도, 야, 이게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있잖아요. 욕심이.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것 같아. 아, 근데 이 시청 시간을 보면 시청 시간은 4,000시간을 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일 큰 문제는 구독자 같아요. 구독자 1,000명이, 야, 진짜 아는 사람도 안 해주는데 이게 재미없으면 그거 하겠냐고, 구독을. 그러니까 재밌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도. 재밌게 해야지, 재미 하나도 없이 하면 누가 이거 구독하냐고. <laughs> 참. 아이고. 재미있거나 유익한 정보가 있거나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 줄게요. 재미있어서 웃었어요. 그래야지 누르지. 아, 이게. 아, 이동해야겠습니다. 이동. 없어요, 없어요. 걸리는 게 없어요. 아, 장소는 뭐가 나와도 나을 것 같은 그런 장소인데, 참나. 기가 막힌 장소인데. 아유, 한 손으로 이렇게 던지면 손목이 아파가지고. 아우, 어이구, 이거 다 풀려버리네? 보이시나요? <laughs> 아유, 이게 쏘가리 낚싯대 쓰는 릴인데 한 방에 다 풀려버려. 바람이 부니까 다 풀려버리네. 딱 누가 했던 장소죠? 빨리 시청자들한테 잡는 영상을 좀 보여드려야 될 텐데, 제가 유튜브를 1월 달부터 <laughs> 19년 1월 달부터 올려가지고 잡는 영상을 못 올려드려가지고 진짜 낚시 엄청 못하는 줄 알겠네 진짜. 맨날 꽝만 치는 영상만 올려드려가지고. 겨울에는 실질적으로 10번 나가면 9번 꽝입니다. 진짜로. 낚시를 컨텐츠로 해가지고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맨날 장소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장소를 그렇게 알 수가 있나? 장소를 모르지. 이런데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이런 데서 어디서 나올지도 모르는데, 쏘가리나 배스나 어느 정도로 좀 애들이 숨어 있으려면 좀 있을 만한 데가 따로 있어요. 여름에는 저런 풀숲에, 여름에는 좀 더우니까 풀숲에 있다고, 풀숲 인근에 또 돌바구들 많은데, 근데 겨울에는 얘네들이 가을에 많이 먹고 빵을 키운 다음에 깊은 데로 들어간대요. 근데 깊은 데가 어딘지 알아? 처음 오는 데인데. 그렇다고 물이 엄청 투명해가지고 바닥이 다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낚시 영상을 올리면서 맨날 똑같은 데 가서 낚시할 수가 있나? 장소를 바꿔야 되잖아. 장소도 바꾸고. 그래서 민물 낚시로 이런 낚시를 진행하는 분들은 엄청 힘든 거야. 진짜. 바다 낚시야 뭐 배 타고 나가면은 선장이 다 있는데 알려주고, 여기 바닥에 어구 많습니다, 그냥 던지시면 돼요, 이래 던지면 되잖아. 근데 민물하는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은. 3월이 되면 본격적으로 바다에서 쭈꾸미 시작하겠습니다. 갑오징어, 쭈꾸미. 솔직히 저는 <laughs> 충청도 사람이어가지고 솔직히 회 맛은 잘 모릅니다. 아, 이 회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진짜 먹어야 된다.
그런 맛을 못 느끼겠어요. 회는 진짜로 그냥 초장 맛 같아요. 그래서 너 회 먹을래 고기 먹을래 하면 저는 고기 먹습니다. 근데 뭐 남들 다른 분들이 아, 회 좀 먹자 하면 가끔 가다 이게 먹긴 먹는데 이게 뭐 맛있다? 어? 그런 건 잘 못 느끼겠어요. 근데 오징어 데쳐서 먹고 쭈꾸미 그 데쳐서 먹고 하는 것들, 오징어도 이제 살은 오징어 회, 그런 거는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진짜 바다 상황이 이제 날씨가 빨리 따뜻해지면 무조건 쭈꾸미 갑오징어 무조건 가서 워킹으로 가서 잡고, 같이 나갈 분들이 계시다 그럼 좌대도 가고 선상도 가고 해가지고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를 많이 잡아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laughs> 냉동실에 얼려놓고 1년 내내 먹을 겁니다. 그게 목표입니다. 목표 올해. 그래서 그 영상도 유튜브에 올려놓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게 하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없어요, 없어. 오늘 꽝치게 생겼네 또. 아이고야. 꽝 좀 그만 쳤으면 좋겠다. 빨리. 아, 근데 좋긴 좋네요 여기. 응? 산책로로는 진짜 기가 막히네요. 근데 낚시하러 낚시 유튜브 좀 찍으려고 하면은 뭐 고기를 잡아야 뭐 장비 소개를 해주지. 유튜브 막, 아, 이 장비는 뭐 이겁니다. 이 장비는 이거로 했습니다. 이 장비는 뭐 합사는 몇 호를 감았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해주잖아요. 근데 뭐 고기를 잡아야지 뭐 이거로 낚았습니다. 그지? 나중에 고기 잡는 영상 하면은 제가 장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쓰는 장비. 아, 근데 뭐 다 알걸 뭐. 웬만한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뭐 다 보면 다 알지 뭐. 이 장비가 뭔지. 낚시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아, 대나무 진짜 좋다 여기. 와, 기가 막히네요 여기.
야, 이 동네 살면 여기 저녁에 와이프랑 손잡고 잠깐 나와서 여기 한 바퀴 쭉 돌고 소화시키고 그러고 집에서 씻고 자면은 진짜 좋겠네요. 여기 아우 대나무 괜찮네 여기. 그치? 아씨, 잘못하다가 이 낚시 딱 걸면은 바로 뽀사지니까 좀 멀리 있는 게 낫겠다. 아, 여름에는 완전 기가 막힌데 여기. 기가 막히죠 장소는. 아, 무슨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습니까 여기? 어? 풍광이? 완전 외국 풍광이네. 야, 기가 막히다 장소는. 어? 진짜 풍광은 예술이네요. 야, 진짜 예술이네. 어? 여기서 딱 런커 한 마리 해주면 기가 막힌데. 야, 난리 날 건데 진짜. 유튜브 난리 날 건데. 이런 데서 딱 한 마리 딱 와, 완전 외국에서 그 뭐야, 외국의 연어? 미국의 알래스카 그런 데서 연어 낚시 하는, 플라이 낚시하는 그런 장소 같네. 딱 배경이 기가 막히네. 아, 맞아. 유튜브 하시는 분들 물론 보겠죠. 아, 이상하게 제 거 올린 건 워낙 뭐 재미가 없긴 없어도 조회수가 해봤자 뭐 10번? 한 영상당? 뭐 5번, 10번? 하루에? 아, 한 1월 4일날 올린 영상이 지금 1월 4일날 처음으로 올렸던 영상이 조회수 201번, 201회 조회수니까 거의 뭐, 근데 저는 201회 엄청 많은 거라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근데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어. 이게 소니 액션캠 이렇게 딱 검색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제 영상이 안 나와. 소니 액션캠을 검색해도 제 영상이 안 나와.
이제 어떻게 알았냐면은 다른 사람 휴대폰을 가지고, 야, 잠깐만 휴대폰 좀 줘봐 해가지고 액션캠 해가지고 소니 뭐 AS300 검색을 했는데 안 나와. 한참 밑으로 내려도 안 나와. 야, 안 나오다 보다. 나는 순위에서 밀리다 보다 해서 저 밑에 순위에 한 아예 보이지도 않는 순위 같아. 근데 그걸 어떻게 찾아가지고 검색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기 장소 딱 공개했는데 막 잡는 영상 딱 공개하고 하면 난리 나겠죠. 여기 포인트 다 훼손되겠죠. <laughs> 제가 못 잡아서 다행입니다. 경치만 좋고. 아, 잘 떨어졌죠. 저 자리에. 여름에는 저렇게 딱 던지면 바로 보는데 없네. 없어, 없어. 경치만 좋았네요. 경치만 무지하게 좋고 고기는 없었습니다. 경치만 무지하게 좋고 고기는 없고.